유행하는 세안법을 따라하다가 피부 장벽이 다 망가져서 회복하느라 고생한 적이 많았어요. 이 비싼 크림 안 발라도 기미나 색소까지 좋아지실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라리약사 유상입니다. 아, 피디님 혹시 아침에 물세안 하시나요?
저는 그렇게는 안 하고 있어요.
어, 어. <laughs> 폼클렌징 꼭 폼세안 하시는구나.
폼클렌징을 꼭 써서 <laughs> 생각. 네.
네. 아침에 물세안하는 것에 대해서 전문가분들 사이에서도 찬반 의견이 많더라고요. 세안법은 또 유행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이중 세안을 해야 된다, 또 화장솜으로 이 닥토를 하는 게 좋다 했는데 요즘엔 그게 피부 장벽을 다 무너뜨린다고 해서 다들 안 하잖아요. 지금 좀 후회되는 게 제가 세안법만 제대로 했어도 기미나 색소가 지금보다 훨씬 덜했을 텐데 하는 아쉬움에 이제 구독자님들은 저처럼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아침 물세안이 좋은지 혹은 좋지 않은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세안은 물로만 해야 될지 폼클렌징을 사용해서 세안을 해야 될지 항상 고민을 하는데요.
음.
근데 아침에는 뭔가 깔끔하게 씻고 싶은데 그게 또 이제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또 한동안은 물 세안만 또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좀 덜 닦이고 뭔가 찝찝한 느낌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음. 아침에 난 무조건 물세안을 한다. 아니다. 무슨 소리냐. 꼭 폼세안을 해야지. 저녁에 잘 때 베개나 침구에 얼마나 많은 균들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 아침 세안을 결정할 때 딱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내 피부 장벽의 상태가 어떠냐입니다. 이 피부 장벽인 게 뭔가요? 피부의 가장 바깥쪽에 있는 각질층으로 피부의 최초 방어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피부 장벽이 튼튼하냐 아니냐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화장품을 바꿀 때마다 트러블이 난다? 이 조그만 자국에도 피부가 과민하게 반응하는 편이다 하면 내 피부 장벽은 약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피부 장벽이 튼튼하면 이게 물세안을 하든 이 폼세안을 하든 크게 상관이 없겠죠. 근데 이제 내 피부 장벽이 약하다 이런 분들은 이 폼 세안을 하실 때 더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요. 이런 분들은 당연히 물세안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과거 스티바에이 설명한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한번 있었는데요. 원래는 피부 장벽이 튼튼한 편이어서 어떤 화장품을 발라도 트러블이 별로 생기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근데 한 이십 년 전쯤 스티바에이를 처음 쓰기 시작했는데 이게 바르고 나서 피부가 뒤집어져서 아주 혼이 난 적이 있습니다. 스티바에이를 바르면 보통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게 각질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각질을 떼어내면 어떤가요? 이게 깐 달걀 같은 피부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각질 벗겨내는 재미에 이 폼 세안을 엄청 세게 하면서 각질을 너무 많이 벗겨낸 거예요. 그래서 이 피부가 완전히 뒤집어지고 오히려 이게 색소를 없애려고 바른 스티바에이가 이 기미나 색소가 더 진해져서 피부과를 한참 다녔는데요. 첫 번째 피부과 원장님이 그 해주신 처방이 아침에 물세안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점점 더 이게 좋아진 그 효과를 봤거든요. 이처럼 예민해진 피부의 아침 물세안은 피부 장벽의 복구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성분 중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성분이 뭘까요? 지질과 기름 성분입니다. 이 기름 성분이 피부를 지켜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게 물로만 씻었을 때는 이게 기름 성분이니까 이 크게 씻겨나가진 않겠죠. 근데 이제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하면 이 피부를 보호하던 지질 성분이 이게 씻겨 나가게 됩니다. 우리가 이게 설거지할 때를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요. 이 세제를 사용하면 어때요? 기름때가 다 씻겨 나가잖아요. 그것처럼 폼 세안을 하게 되면 피부에 있는 지질층이 다 씻겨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피부 장벽이 약한 분들은 이 피부를 청결히 하겠다고 폼 세안을 계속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부가 더 뒤집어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피부 장벽이 건강한 부분은 이 아침 물세안이나 폼 세안이나 상관없고요. 일시적으로 저처럼 피부 장벽이 약해지신 분들도 물세안을 해서 피부가 장벽을 복구하는 시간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약사님, 피부 장벽이 약한 분들은 절대 폼 세안을 하면 안 되는 건가요?
네. 피부 장벽이 약한 분들이어도 계속 물세안만 하는 경우에 세균이나 미생물이 피부 장벽을 뚫고 염증 같은 것을 일으킬 수도 있겠죠. 그래서 피부 장벽이 약하신 분들도 가끔 폼 세안을 하시긴 하시는데 대신 세안을 하시고 이 물기가 마르기 전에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 세콜지라고 하죠. 이 피부 장벽 크림을 꼼꼼히 발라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아침에 물 세안을 해야 하나 폼 세안을 해야 하나 결정하는 또 한 가지 기준은 바로 전날 저녁에 어떤 걸 발랐느냐입니다. 이게 먼저 스티바에이나 멜라논 같은 그 광민감성 제품을 바르고 난 다음날 아침엔 꼭 폼 세안을 하셔야 합니다. 두 가지 성분 모두 광민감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전날 저녁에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물 세안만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성분이 피부에 남아있겠죠. 그러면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피부가 오히려 더 까맣게 돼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날 바세린을 발랐을 경우입니다.
어, 특히 겨울이나 요즘 같은 환절기에 피부가 건조하면 기초를 다 한 후에 이 보호막 역할을 하는 이 바세린을 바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바세린을 바르면 어떤가요?
이제 피부가 좀 찐득거리, 좀 리치하죠. 무겁죠?
그렇죠. 무겁고 찐득거리고 꾸덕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베개를 베고 잔다면 이 잘 때 그 베개 위에 있는 집먼지 진드기랄지 먼지가 엄청 달라붙겠죠. 이때 이제 물 세안만 해서는 잘 씻겨나가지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폼 세안을 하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한두 번 폼 세안을 안 한다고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계속 물 세안만 하게 되면 계속 이물질이 쌓이겠죠. 그래서 나중에 뾰루지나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약사님은 아침에 주로 어떤 세안을 하시나요?
저는 주로 아침에 물 세안을 합니다. 물론 잠을 잘 때 여러 가지 먼지라든지 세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얼굴에 묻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피부 장벽이 튼튼하기 때문에 이 외부 침입으로부터 피부 장벽이 좀 막아줘요. 근데 사실 저는 지금 제 피부 장벽을 좀 더 더 튼튼하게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굳이 폼 클렌징 세안으로 얘네들을 날려버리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아침엔 주로 물 세안을 합니다. 그럼 일반적인 아침 세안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피부 장벽이 건강하신 분들은 물 세안을 하시거나 이 피부 장벽을 어느 정도 지키면서 세안을 하는 약산성 폼 클렌저나 효소 폼 클렌저를 사용하시면 좋고요. 피부 장벽이 약하신 분들은 어떤 게 더 나을지 결정을 좀 하셔야 되는데요. 물 세안만을 할 경우엔 어느 정도 피부 장벽은 보존이 되지만 미생물이랄지 박테리아 같은 경우는 씻겨 나가지 않을 수 있고요. 아니면 폼 세안을 깨끗이 해서 피부를 좀 청결하게 만드는 게 좋은지 본인 스스로 판단을 하셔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품 다이어트라고 하죠. 전날 너무 많은 제품을 바르지 않은 것을 추천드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물 세안을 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녁 물 세안은 어떻게 하시나요?
이 피부 장벽을 보호한다고 저녁까지 물 세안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저녁에는 피부 장벽이 약하든 튼튼하든 무조건 폼 세안을 하셔야 합니다. 이게 이제 미세먼지나 박테리아나 세균, 요즘 같은 거는 황사가 엄청 심하잖아요. 이게 거기다가 우리는 뭘 발라요? 꼭 선크림을 바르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폼 세안을 하셔야 합니다. 제 큰딸이 너무 피곤하면 가끔 저녁 클렌징도 안 하고 잘 때가 있거든요. 혹시 피디님도 <laughs> 그러시나요?
꼭 세안을 안 할 때도 있지 않나요? <laughs>
<laughs> 제가 그것 때문에 그렇게 잔소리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젊었을 때는 몰라요. 왜냐하면 이게 재생 능력도 좋고 피부가 건강하니까. 근데 이게 한순간에 훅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이 있잖아요. 피부도 마찬가지로 건강할 때 관리를 잘 하시면 나중에 피부 노화도 훨씬 더디게 됩니다.
날씨가 이제 점점 더워지잖아요. 땀이 나고 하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 세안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괜찮을까요?
그건 상관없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손 같은 경우는 그나마 각질이 얼굴보다 두꺼운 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씻고 나서 그냥 두면 어떤가요?
손이 많이 건조해져요.
건조하죠. 마찬가지로 물세안을 하신 후엔 수분크림을 그때마다 꼭 발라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아침에 물세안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또 어떤 기준으로 물세안을 할까 폼세안을 할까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과거에 잘못된 세안법으로 피부를 망쳐본 경험도 있고, 어, 이제는 어느 정도 정착된 저만의 세안법이 기준이 생겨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